팔 일차에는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정말 많고 그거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여러 가지 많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원주민 여러분들한테 모드를 원래는 자동 설치되는 프로그램을 전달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수동 설치되는 걸 서-, 전달을 해드렸더니 오류가 나셨던 분이 많았어요. 삼식님 같은 경우도 들어오시기 한 이십 분 전까지도 계속 접속이 안 돼가지고 급하게 처방을 해서 네, 들어오신 거로 알고 있어요. 그죠?
네네네.
네, 그, 그래가지고 지금 일꾼분들께서, 어, 원주민분들께서 약 열 몇 명이 못 들어왔었어요. 열두 명. 열두 명이 못 들어오고, 열아홉 명에서 열여덟, 스무 명 이 정도밖에 못 들어오셨는데, 그래서 급하게 대체, 대체해서 저희, 어, 운영팀 분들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예?
네?
에? 예?
운영팀.
아, 그, 운영
아,
아,
운영자.
팀원분들이.
운영자분들이.
네네네, 운영자분들, 저희 이렇게 다른 양띵티비 스태프분들이 오늘 원주민으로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어, 좀 자주 봤던
오.
아,
얼굴이 왔을 때 운영자분이 아니라 그분 원주민 맞다고 말씀드리려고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아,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원주민이 얼떨결에, 어, 화이트리스트가 원래 삼십 명에서 사십 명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주민이 많을 수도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저희도 모르겠어요. 지금 오류가 나서 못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아시, 아시겠죠?
음,
어떤 말인지 이제 이해하셨죠?
네. Yes.
네네.
네, 그분들이 탑 파이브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그분, 그분들이 탑 파이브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오늘, 네, 선생님이 약간, 괜찮으신가요, 선생님?
얼떨결에.
예? 예.
선생님이 지금 타임 어택을 찍고 오셨거든요. 촬영 갔다가 몇 시에 오셨죠, 집에?
아, 예, 네. 저 금방요.
와,
삼십일 분, 아, 삼십, 이십팔 분에 도착했어요, 집에.
와, 진짜 여러분 파산 게임을 하기 위해서 스케줄 일정을 계속해서 조정을 하고 있는데도, 어, 하, 일주일에 두 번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 촬영 마치자마자 진짜 바로 온 거예요, 바로. 그래가지고 바로, 네, 바로 세팅 엄청 많이 해가지고, 네, 그래갖고 왔는데, 아, 다행이네요.
달렸어요.
맞춰서 와서. 서울에서 길 막혔을 텐데 수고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또 여러분들 준비돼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도 하실 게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해요. 많이 추가가 돼서. 그리고 좀 약간 혼란이 오고, 운영진 측에서도 준비를 한 그게, 어, 완벽하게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오늘은 좀 테스트를 하면서 진행을 할 거라, 어, 미니게임은 오늘은 쉬어갑니다.
오.
네네, 알겠습니다.
오,
왜, 왜 좋아하시죠?
아.
아,
<laughs>
아,
아, 왜, 왜 좋아하시는
아쉽다.
아.
거예요? 미니게임 재밌는데.
아니, 이를 캘 수 있어.
예? 예, 미니게임. <laughs> 미니게임, 예, 오늘 하루, 하루만 쉬어갑니다. 오늘 하루만.
네.
오, 예.
아, 안 좋아하시는 것 같네. 어, 혜택이 별론가, 미니게임? 괜찮은데?
아니, 아니, 아니요.
자, 오늘의 업데이트. 네, 패치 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하셨죠?
네.
자, 오늘의 패치 노트입니다. 우가우가 월드의 사 차 원주민들이 네, 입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물품 네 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
오.
음.
와, 대박. 밤만주, 잭슨초코, 너뚜루 삼 퍼센트 이렇게 추가가 되었는데요. 가격과 조합법은 조합 프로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리고 물품 가격이 조정이 되었어요. 물품의 가격이 상향이 된 것도 있고 하향이 된 것도 있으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예.
자, 그리고 오늘의 엄청난 업데이트죠. 바로 회생의 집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
음.
너를 망치겠어로 인해 하향된 물품 가격을 올릴 수가 있는 집입니다. 파산게임 일에서는 약간 천사의 집 같은 물품이었는데 거기선 판매 정지된 걸 풀었다면 이제는 판매 금액이 낮아진 거를 회생할 수 있는 판매 조정되는 회생의 집입니다.
음. 음. Yes.
가격은 아주 비싸요. 하지만 여러분들 가격이 이렇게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하나 물품을 이십 개, 삼십 개 파는 게 아니라, 어, 몇백 개씩 팔고 그러니까 네, 저 금액이 절대 적은 돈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 꽝은 없지만 본인의 물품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조정이 되지 않은 가격이 나, 조정이 되지 않은 물품이 나오면 그게 꽝이 됩니다.
아.
음.
자, 그리고 네, 백 원 조정이 오만 원, 삼백 원 조정이 십만 원, 그리고 오백 원 조정이 십오만 원입니다.
비싸네.
비싸.
비싼가요? 비싼가요? 예, 그러기에는 너를 망치겠어의 금액과 비교를 했을 때 너를 <laughs> 망치겠어가 너무 좀 약간 저렴해서 여러 번 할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백 원, 오백 원 하향하는 게 얼마더라? 십만 원인가?
십, 네, 십만 원 정도?
네, 그렇기 때문에 오백 원 조정하는 십오만 원이, 어, 생각하신 만큼 그렇게 비싸지 않을 겁니다. 진행을 하시, 해보시면 네, 알 거고요. 만약에 너무 비싸다 싶으면 나중에 네, 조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최고의 팔 일차 업데이트 내용이죠.
오!
와, 이거는 진짜 혁명적인 삼식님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아이, 또 왜 그러세요, 또, 아유.
아. 네, 가게 버프 추가입니다. 각자의 가게 버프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버프는 편의점부터 전, 적용이 됩니다.
Good.
편의점이 오십만 원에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는데요. 개당 판매 가격 백 와이디가 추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대형마트로 업그레이드는 백만 원인데 대형마트로 업그레이드 시 개당 판매 가격 이백 원이 추가가 됩니다.
음.
오.
백화점은 삼백만 원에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는데요. 개당 판매 가격 사백 원이 추가가 됩니다. 네, 이게, 어, 보시면 어떤 효과냐면요. 음, 누텔라 하나 팔면 그 눈꽃 빙수가 또 팔리는 거랑 똑같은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마어마한 효과이기 때문에 어, 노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면 정말 좋은 이득을 보겠죠? 자, 그리고 너를 망치겠어로 물품의 가격이 영 원이 된 물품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백 원이라도 가격이 지정이 돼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말씀드릴게, 어, 여기에는 추가가 안 됐지만 오늘 사 일차 아, 오늘, 네. 사 차 원주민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삼 차 원주민들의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일꾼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배너에 안
음.
아, 좋구만, 좋구만.
써있는데, 네, 되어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네.
오늘의 파산게임도 아주 재밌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저희가 일꾼이 있는 날은 운영진분께서 삼, 이, 일을 외쳐주시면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그때부터 시작인 거로 오십오 분.
아니, 저 영자분이 참 타이밍을 모르게 하더라고.
네네.
아, 떨린다.
삼 이 일, 삼 이 일.
자, 잠시만요.
삼 일, 삼 일. 삼 일.
달린다, 달린다.
음.
뛰어야 돼, 뛰어야 된다.
원, 투, 원.
음.
솔직히 두 명 있는 사람.
야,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어, 저요. 저, 그리고, 그, 여러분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운영진에서 저희한테, 저한테 직접 말씀해 주신 건데, 저번 칠 회차 때 파산게임 최초로 밸런스가 최고조로 맞았다고 합니다.
네.
오.
음.
오,
아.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맞았다고 합니다.
오,
진짜. 보시면서, 네, 깜짝 놀랄 정도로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번 <laughs> 육 일차의 피바람 이후로 저희의 밸런스가 어마어마하게 맞아졌다고 하니까, 네, 더 긴장을 해야겠죠?
네.
더 비슷비슷한 사람이 많아졌으니까요.
네.
물론 후추님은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아, 무서워.
후추님 포함인지 후추님 돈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건, 그건 후추님만 알겠죠?
나도 포함했으면 좋겠다.
오.
어, 간다.
다들 나만큼 있다는 건가?
뛰어! 어디야, 어디더라?
원래 걸렸어.
어디, 어디다, 어디다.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내가 일 등! 아, 이 등! 어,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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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님. 다 몇이죠?
아싸, 삼 등 했다.
제가 사 등이거든요. 제가 사 등이거든요.
아싸.
저요, 잠깐만. 뭐야, 후추 뭐야. 안 돼.
나 어차피 살 돈 없어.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뒤로 가, 뒤로 가.
야, 후추야 뭐하냐?
잠시만요.
다 뒤로 가, 다 뒤로 가.
구경이요.
솔직히 루테님.
후추야 뭐하냐?
왜요?
루테님, 루테님 몇 명 있어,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한 명 있어요, 또.
솔직히. 콩콩아.
야, 이거, 이거 다섯 명까지 살 수 있는 거지?
네네.
예, 예.
콩콩아.
음.
제가 일 등인데, 뭐야, 이 뒤, 뒤에 뭐야, 이거, 이 사람들?
나, 나, 나까지지. 아니, 나, 이, 여기 내 뒤 사람, 루테님까지지.
아니, 콩콩아.
음. 난 고르고
삼시가
오늘따라, 콩콩아, 너 오늘따라 빛난다.
있어야겠다.
예. 야, 콩콩.
아, 빨리, 그거 빨리 좀
아싸, 나 세 번째로, 아싸.
야, 콩콩아, 잠깐만.
골라주세요.
말도 안 돼.
어, 나, 아예, 나, 나 이분 뽑을 거임.
나랑 경쟁 하나 할까?
아, 예.
형, 누나, 내가 왜 서 있는지 알아?
콩콩아. 왜?
후추 형 일꾼 사주려고 서 있는 거야. 후추 형, 일로 와.
뭐라고?
뭐라?
뭐? 야, 콩콩아, 너,
에?
어?
콩콩아, 그럼 형도 하나 사주겠니?
야, 야.
나도, 나도.
아니, 콩이가 후추 사준다고?
이 형 돈 없을 거야.
내 동생.
그래서 사주려고요.
곱슬머리.
야, 콩콩이가, 어? 전사네, 전사. 부자네, 부자.
와, 대박.
형, 저 사람한테 말해놔. 난, 난 먼저 가서 일하고 있을게.
돈은?
와, 근데 콩콩이가, 근데 콩콩이가 지금, 야, 콩콩아, 너 일꾼 많지 않냐?
아, 아니, 내 걸로 깔아, 내 걸로. 내가 세 명 있지. 그래서 필요 없.
와, 그래.
야, 너 세 명 있다고?
솔직히 콩콩이면은 할만,
그래서 이번에도 사면은 이게 양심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양띵 언니, 언니 두 명 있죠?
어, 나 두 명 있는데?
어, 나 한 명인데.
그거 살 때 운영자님한테 말해.
어.
내가 내 돈에서 까.
다주 언니,
아?
알겠어.
언니 두 명이지.
한 명이야.
야, 넌 양심 좀 있어. 다주가 저번에 호- 해줬잖아.
나 한 명이야, 한 명.
아, 한 명이야?
어.
근데 못 살 것 같아, 콩콩아.
아니야, 형 살 수 있어. 내가 내 줄에 살게.
삼식이가 세 놈 사갔는데?
어?
어?
아니, 근데 나 한 명 샀,
아, 아니구나. 아, 아, 점점 추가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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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것 때문에 여우무빙 늘 것 같아. 나 아까 여우무빙 엄청 연습했어.
와, 두 명째 샀네, 다주 누나.
저 여우무빙 이 등 함, 이 등.
다- 두 명째 샀어? 대박이다.
아, 음, 그거 한 명?
어, 짱이야, 짱이야.
아, 맞다.
어, 난 못 사네.
나 삼십오만 원이네.
구매하시고, 열심히 하세요. 전 좀 가보겠습니다. 제 일꾼 새로운 분 데리러 좀 가보겠습니다.
에, 화이, 화이, 화이팅!
콩콩이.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안녕하세요.
자, 혹시 컴퓨터 인터넷 좋으신 분?
네,
호스트 잡아주실 분, 제가 중간에 통화 같은 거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통화 다시 걸어주세요.
네,
음, 일꾼이당. 아, 아, 아. 저분이랑 스카이프 친추하셔야 됩니다. 우리 막대기 가져와야겠다. 아, 어, 우리, 우리 집 바뀌었네? 아닌가? 아직 못 들어오셨나요? 어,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범인님 어디 계세요?
상점 앞이요.
아, <laughs> 웃기지 마시고 빨리 편의점으로 오세요. <laughs> 빨리 오세요. 자, 우리 퐁디님, 우리 막내 오면 뭐 하기로 했어?
네? 아,
<laughs> 뭔지 아세요?
<clears throat>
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니, 범인님, 범인님이 제 방송 열혈 팬이시거든요. 아, 좀 뽑아달라고 말씀하시길래 뽑아드리려고 뽑았죠. 잘했죠?
아, 내가 왜 그랬지?
<laughs>
아,
잘했죠? 아우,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뿌듯해, 막.
아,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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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숨 쉬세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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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죠? 좋죠?
네네. 아이, 좋아라.
행복하다.
아, 행복해.
아, 행복하다.
아,
아이, 뭐, 퐁니님, 우리 뭐, 땅이나 갈까요?
네,
음, 그거 만드세요.
네.
음, 아유, 이거 막내 들어오니까 좋네. 퐁니님 어때요?
되게 좋아요.
아, 근데 저분 우리보다 나이 많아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아이, 뭐요? 회사에서 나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쵸, 범인님?
예, 그렇죠, 뭐. 아,
에? 경력이 중요하지.
아,
우리 퐁디님 몇 일차 때 오셨어요? 오셨지? 사 일차.
사 일차 때,
지금 몇 일차야?
팔 일차,
그럼 저 사람 뭐야?
후배.
아, 그런 거지. 아우, 정말.
응, 응,
네, 퐁디님이 마- 어, 후배 들어오는 거 벼르고 있었습니다.
여기 군대 아니죠?
아, 맞습니다.
아,
응,
아, 근데 어떻게 딱 오 등을 하셨대? 아, 오, 오 등 한 거 후회하세요?
열심히 했죠. 에, 아니요.
저한테 오고 싶었던 거 맞죠?
좋아. 에이, 그럼요.
아, 아까 그냥 다른 분 뽑을까 했는데 저를 쳐다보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끄덕거리시길래 아유, 역시 범인님을 뽑아야 하는 건가 했지.
이럴 줄 몰랐지.
<laughs> 네, 이미 됐고요. 당신은 우리 회사의 막내입니다.
응,
네.
시무, 어, 시무룩한 거 기분 탓이죠?
아, 예, 네네.
네. 저희 또 밀캐서 갈게요.
또요?
에?
또요?
한, 밭 한 번 갔다 오면은 한 일곱 세트 생기거든요.
저희 파산 언제예요?
아, <laughs> 저희 파산이요? 한 두 달 뒤? 오늘 우리의 목표는 대형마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형마트가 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 충분히 오늘 대형마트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땅은 모든 사람들이 대형마트로 다 업그레이드 했을 때 추가적인 땅이 또 나오거든요.
응.
이제 그걸 위해서 대형마트로 업그레이드하고, 어, 그 다음에 또 목표 뭐 하지?
음,
우리의 목표 추천, 아! 우리의 목표 추천해줄 사람.
음, 동맹이랑 짜가지고 한 분을 너를 망치겠어.
네.
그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퐁듀님, 막내가 말이 좀 많은 것 같지 않아요?
네?
아유, 닥칠게요.
<laughs> 아니, 선배도 가만히 있는, 음, 장난인 거 아시죠?
저 지금 정자세로 별이차 만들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 들어올 때는 이제 별이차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나중에 한번 솜사탕 만들게 해드릴게요. 솜, 솜사탕은 쉬워요.
네.
네. 음, 음. 아, 이거. 어, 부셔버렸다. 편하네, 편하네. 아, 제가 사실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서 거짓말처럼 아까 네 시쯤에 잤는데 딱 아홉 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저 오늘 잘못했으면 훅 갈 뻔했어요. 방송 정지당해서 막 파산게임 막 난리 나고 이럴 뻔한. 그냥 그랬다고요. 이렇게 반응이 없을 줄이야.
아니, 뭐 누가 늦게까지 방송하랬나. 아, 어제 방송을, 몇- 방종을 몇 시에 했더라?
어제요, 다섯 시요.
아우.
범인님의 진심 오늘 잘 알았습니다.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방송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범인님의 진심 오늘 잘 들었습니다.
많이 많이, 많이 많이 하세요.
그러면 앞으로 다섯, 네, 한 두 시 이후에는 범인님을 블랙하는 걸로.
아,
아니지, 우리, 어? 열혈 팬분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아, 열혈 팬인데 이것도 내 일꾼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걱정 마세요. 곧 잘릴 각이에요.
아, 왜요, 왜, 왜?
저 등수 보셨죠?
아, 괜찮아요. 아, 이거 오늘 많이 자랐네. 근데 오늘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 원주민이 많이 없대요.
네, 봤어요.
응, 어떡해. 이거 안 팔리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별이차 육백 개 남았고, 그것까지 하면은 천 개 될 거고, 좀 천오백 개 이 정도로 될 텐데. 다 안 팔리면 좀 당황스러운데. 됐다. 자, 저랑 방송을 위해서 말 많이 할 사람 구함. 와, 씨, 루테 여자 뽑았어. 사겨라, 사겨라. 잘 어울리는구만.
펑규님 어디 사세요?
저요?
네.
저 서울이요.
어, 이번에 뭐 행사 안 오셨어요?
아, 제가 그때는 좀,
바빴어요?
네.
너무했어.
가고 싶은데 신청을 못 해갖고.
네. 아, 팬페스트는?
음.
범인님 뭐 팬페스트 신청 안 하셨어요?
음, 네.
아, 그러, 그러시구나. 저는 팬페스트 가요. 그냥 그렇, 그냥 그렇다고.
재밌게 보세요.
어, 누구 엘사인데?
또 저번처럼 쿠쿠크루 영상에서 보는 거 아니겠죠?
네? 아! 또 볼지도 몰라요. 아, 이번에는 이쁘게 나와야지. 그래도 다행히 그때는 자막에 가려져서.
네, 광대밖에 안 보였어요.
나! 아! 아, 내 호빵맨 진짜. 이제, 이제 포기했어요. 내 광대도 내 몸의 일부인데 사랑해줘야지. 슬프다. 저녁은 두 분 다 드셨습니까?
네.
네.
뭐 드셨어요?
족발이요.
저번부터 맛있는 것만 드시네?
음.
범인님은요?
저 그냥 계란찜에 밥이요.
혹시 자취합니까?
아니요, 부모님이랑 살아요.
아, 역시 부모님 해주시는 계란찜이 짱이죠.
제가 했어요.
아, <laughs> 당황스럽다. 의도치 않았다. 가족 건드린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나는 해리 언니가 홍보하는 언니인가? 잘 모르겠고 해, 해리 도시락 먹었는데. 아, 저녁 안 먹었다.
아,
배고프다.
시켜 드세요.
에? 지금 파산 게임 중이에요?
아니, 끝나고
아, 저 해리 도시락 사, 사놓은 거 먹으려고요.
이렇게 시키, 시켜서 또 방송 키시고 다섯, 다섯 시에 방종하시고.
<laughs> 안 돼요. 저 오늘은 파산게임 끝나면 냉부 보면서 밥 먹을 거예요. 냉부 보세요, 두 분?
아니요, 잘 안 봐요.
왜요?
아,
범인님은 보시지 않나요?
제 부직업이 파수라서.
아, <laughs> 아, 지금 백수인 겁니까?
네.
아, 백수라뇨. 지금 다주 편의점에서 알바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백수가 낫겠다.
아, 별이차 더 만드세요. 지금 제 인벤토리에 하나, 둘, 셋, 넷, 일곱 세트 있거든요?
아,
저 혼자만 일곱 세트. 그 뭐냐, 퐁듀님 몇, 몇 세트예요?
저 세세트.
어, 열 세트. 아유, 우리 별이차 부자.
아,
걱정 마세요. 저희도 만들게요. 두 세트씩.
솜사탕도 있어요.
아, 맞아. 솜사탕 만들기 쉬우니까 저희가 만들죠.
네?
<laughs>
아,
범인님,
네네네.
급격하게 말씀이 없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아니요.
아, 기분 탓이 아닙니까?
아니, 아니, 아닙니다.
갑자기, 갑자기 원주민 한 게 후회됩니까?
조금?
그랬구나. 난 범인님, 어, 오 등 안에 들었다 해서 기뻤는데, 나만 기뻤구나. 그랬구나.
에, 딴 팀도 다 이거 하고 있겠죠?
예, 딴 팀은 더 심해요.
어,
콩콩, 콩콩이는 일군 세 명인데 세 명 다 별이 찰걸요? 거기는 물량이 장난 아니에요. 땅이 세 개라. 그래도 우리면, 우리는 평타인 겁니다.
네, 만족해요.
예. 마우스가 약간 분노가 느껴지는데?
음, no no no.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누구, 누구 제가 문 두드린 소리 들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가?
아, 엄마! 아, 예, 예. 엄마 좀만.
아,
지금 바빠.
아, 뭐, 어, 뭐야, 후춘이 가게 샀어? 이 사람 뭐야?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성장했어? 이 사람 무서워. 오늘 후추가, 후추님 일, 일꾼도 샀을 텐데? 미쳤네. 어쩌면 좋아, 저거. 후추님 이거 진짜 훅 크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도 왔습니다. 나도 이제 만들어야지.
저 열아홉 개 남았어요, 겨.
아, 진짜요? 좀 천천히 만드세요. 만드세요. 다 만들면 또 채워질 텐데.
아, 아니요, 꼴 보기 싫어요. 별이죠.
안 돼요. 우리 별이차가 주 수입원이란 말이에요. 지금 별이차 오백육십구 개. 음흠.
오늘 진짜 대형마트 살 수 있겠는데? 우리 곡괭이는 어디다 넣어주셨지? 어, 맞다. 우리 곡괭이도 받았어요.
그, 곡괭이가 제가 내구성 삼을 들고 있는데 내구성 삼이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은 저거 내구성 삼 빼달라고 할게요.
네.
별이차 여기 넣었어.